우리 군이 오는 구월 드론작전사령부 창설 준비 작업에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임무 수행의 법적 근거인 부대령이 오늘 제정 공포됐는데 부지 선정과 지역 주민 설득 과정에선 난관도 예상됩니다. 조한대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북한의 무인기 침투 이후 윤석열 대통령 지시로 올해 창설을 앞두고 있는 드론작전사령부. 임무 수행의 법적 근거인 부대령이 지난 사월 입법 예고된 데 이어 이제 제정 공포까지 되면서 창설 준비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부대령엔 입법 예고 때와는 달리 적 무인기 대응이란 임무가 추가됐습니다. 드론이 자칫 공격 수단이라고만 해석될 수 있어 방어적 의미의 임무도 명시했다는 게 군 설명입니다. 군은 소형 드론 백 대를 이달 말까지 확보하고 스텔스 드론의 연내 배치를 목표로 장성급 사령관을 둔 부대를 만들려고 하지만 사령부 부지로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는 경기도 포천 지역의 주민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정전 이후 칠십 년간 국가 안보를 위해 희생해왔는데 정부가 또다시 일방적 희생을 강요한다는 겁니다.
가장 밀집이 되어 있는 송우리에서 일 킬로미터조차 떨어지지 않은 곳, 그리고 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큰 선단 지역 사이에 드론 사령부가 들어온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군은 적극적으로 설득 작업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영구적인 시설이 아닐 수도 있고 또 그쪽 지역에서 직접 드론이 운영되거나 그러지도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역 주민들께서 혹시 우려하시는 부분은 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군 당국은 오는 이십구일 포천시를 찾아 지역 주민의 의견을 청취할 예정입니다. 연합뉴스티비 조한대입니다.